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송서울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어느 해보다 장맛비가 조금 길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영종국제도시 동원로얄듀크 현장이 칠월 십칠일 오픈했습니다. 아, 위치가 인천시 중구 중산동, 그러니까 영종국제도시 에이 삼십일 블럭이고요. 어, 간단하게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광역조감도가 나와 있는데 칠월 십칠일 오픈. 지금은 영종시대. 글쎄요. 마침내 동원로얄듀크 특징을 보니 영종초 학세권이 나와 있고 시사이드파크 공세권, 이거는 공원 같은데 중심상업 슬세권은 뭔가요? 아무튼 멀리 영종대교, 청라국제도시에서 제삼 연육교는 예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제이 공항철도는 계획되어 있다고 나오는데, 아, 점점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단지 사이에 영종초등학교가 살짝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업 개요 보니까 아, 전용 면적이 칠십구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 아, 두 가지 타입으로 공급이 되는군요. 총 사백십이 세대, 한 중형급 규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광역지도입니다. 아, 영종도가 나와 있는데 앞서 살펴본 인천대교, 그리고 제이 공항철도는 검토, 제삼 연육교 예정, 그리고 영종대교는 처음에 개통됐죠. 옛날에 영종대교 공사할 때 영종대교가 없어서 아, 인천항 무슨 항이더라, 거기에서 배 타고 모든 인력과 건축자재를 실어 날랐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참 어떻게 다리부터 안 놓고 인천공항 공사를 했는지 지금 생각해도 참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아무튼간에 아, 이제 영종국제도시도 서서히 마무리 단계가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여기 북쪽에 보면 어, 또 이게 섬 이름은 모르겠지만은 네, 또 북쪽 섬에도 어, 연육교 같은 게 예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약간 확대된 현장 지도입니다. 예, 현장에서 오른쪽에 상업시설이 가까운 데 있고, 그리고 영종초등학교가 예, 북쪽에 예, 얼마가 떨어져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남쪽에는 시사이드 파크 큰 공원이 하나 있는데 봐도 살기에는 아주 이상적으로 보이고 있네요. 중학교도 멀지 않은 데 있고요. 음, 뭐 회사만 가까운 데 있으면 네, 이 정도의 입지는 네, 훌륭하다고 봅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니까 여기 북쪽이 예, 위쪽이고요. 칠백십이 동, 예, 칠백십오 동은 오랜만에 보는 정남향입니다. 나머지는 남동향, 남서향 배치가 되어 있고요. 공급 금액 살펴보니 팔십사 제곱미터가 네, 사억 전후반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공급 신청 자격 보니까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자는 안 된다 딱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본 아파트는 조정 대상 지역으로 유월 십칠일 지정이 되었죠. 그래서 담보 인정 비율 그리고 총 부채 상환 비율 등 출 제한이 적용이 된다. 그래서 중도금 대출 보증을 세대당 한 건으로 제한이 되는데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에서 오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고 나머지 중도금 십 퍼센트는 계약자 본인이 뭐 알아서 하라, 이런 내용인 걸로 보입니다.
아, 현장을 알아보기 전에 항상 본인의 네, 자금 계획을 세워보시고 아, 청약에 임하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아, 인터넷 지도에서 살펴본 네, 현장 아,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 단지에서 영종초등학교까지 거리가 한 사백팔십 미터 나오고 있는데, 참고적으로 영종초 바로 앞 끼고 있는 이십팔 블럭 보니까 대림산업에서 공급 예정이라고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정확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십팔 블럭이 어, 면적도 굉장히 커 보이고 좀 관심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딱 들 수밖에 없겠네요. 이번에는 참고로 지난 오월에 공급했던 화성 파크드림 이 차 현장의 청약 경쟁률을 보고 있는데 자료가 약간 이상합니다. 여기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삼천으로 나와 있는데 어, 칠십오 제곱미터가 삼억 오천으로 거꾸로 오히려 더 비싸게 나와 있어서 아무튼 조금 이상하긴 한데요. 일 순위 경쟁률은 뭐 뜨거웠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무튼 자료가 약간은 이상해 보이지만 아무튼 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송서울티비였습니다.